어, 나도 살고 싶은데. 얘가 다리가 왜?
뚱뚜네 하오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자,
문어 곱게 죽긴 글렀다.
이거 이렇게 이렇게 다리.
아이비프라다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짠!
기절을 시키죠.
잠시만. 으. 어, 안 떨어져. 으아! 느낌 이상해. 아, 느낌 이상해. 얘 얼마나 크냐면은요. 어, 얘 머리. 어, 얘, 아이고, 참. 아이고, 참. 으, 으. 내가 이거 큰 거 봐. 으. 아우, 얘 왜 이래? 아, 아우, 자자자. 아우, 잠시만. 아우, 아우. 슬라이스. 아우, 얘. 데이지 마, 데이지 마. 어떡해? 어우, 얘야, 얘야, 어우, 얘야. 아우, excuse me? 아우, 물지 말아줄래? 어우. 다리 자르면 쏘, 다리 자를 수 있을 것 같아요. 으! 다리는 자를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! 어. 아, 감사한다. 얘 잘리기 싫다. 이런 애 다리를 어떻게 잘라? 얘, 얘 살겠다는데 나 어떻게 잘라요? 아! 어떻게 말아줄래? 어떻게 잘라? 살겠다고 지금. 으아! 살겠다고 지금. 크게 못 자르겠어. 어떡해? 어우, 얘야. 으! 어, 얘 떨어진다. 어우, 어우, 얘야. 어우, 얘야, 어디 가니? 아! 물었어. 어, 여기 되었어. 아.
곱게 늙은 뚱뚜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 님 문어의 무늬, 그럴 무늬인 거 알죠?
어. 아!
얘 엄청 똑똑함.
아, 얘 너로 떨어진다.
님보다 더 똑똑할지도 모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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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거기 떨어져. 아! 어, 책상이 들리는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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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하나? 아, 어떡해요? 아, 아, 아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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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뚱뚜네 하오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 다급.
어, 어. 아, 야, 미안해, 미안해, 가지마. 미안해, 가지마. 어, 신문지를 먹는데? 어떡해? 어, 어떡해? 아, 어떡해? 이거, 으. 아우, 어, 얘 왜 자꾸 내려? 아우, 아우, 어, 나 힘들다, 갑자기. 어, 나 갑자기, 저 갑자기 힘들어요. 아우, 어, 웅크러진다.
미안해! 안 잘려, 안 잘려! 안 잘리잖아, 미안해. 아야, 있지. 어, 빨판 쓴다. 아, 미안. 어떡해. 아, 아프겠다. 얘 어떡해. 어, 얘 어떡해요. 어, 미안해. 빨판, 빨판. 완전히, 어, 예민핑 된 것 같은데? 얘 예민핑 된 것 같아. 아, 미안해. 미안하다. 움직이지 마라. 아우, 좀 기분이 그래. 아우, 야, 미안하다 사과했는데 너 왜 이렇게 붙이고 그러니. 아야, 아야, 아야. 아, 미안하다. 자. 아! 어, 잘랐어! 미안해! 어, 아팠지? 어, 얘 아플 것 같아요. 어, 미안하다. 어, 나 눈물 해야 돼. 어, 미안해. 어, 근데 느낌 이상해. 미안하다. 이거 먹으면은 사람이 에야 붙었잖아. 밑에 더 붙은 것 같아요. 이거 먹으면 사람이 된다고. 이거 먹으면 사람이 돼요. 성공 얘기해줘야지. 아, 떨어지잖아. 어, 얘기해주세요. 느낌 이상해. 아, 성공. 아야, 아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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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떨어져, 떨어져. 아, 나 못 되겠는데. 나 근데, 근데 이거 큰일 났다. 나 이거 못 되겠어요. 나 이거 어떻게 못 되겠어요. 느낌 이상해. 난 못 되겠어요. 이거 어떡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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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거 어떡해. 이거는요. 나 이거 못 되겠어. 아, 나, 나 이거 못 되겠어. 어떡해. 나 큰일이야. 느낌 이상해. 이거 붙는데, 붙는데, 붙는데. 아, 미안해, 미안해. 이거, 이거 떼주세요. 이거, 이거 어떻게 떼. 나 못 되겠는데. 으, 아, 아, 잠시만. 어, 반쯤 됐어. 나 이거 못 되겠어요. 어, 어, 아, 붙었다.
한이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아, 어떡해.
와, 데리고 살고 싶네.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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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겁나 귀여워. 오 키읔 키읔.
아, 잠시만. 아, 잠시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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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들어갔잖아! 아우, 떨어졌다. 쓰리, 투, 원. 자, 쓰리, 투, 원. 으, 으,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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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지? 아우, 미안하다. 아우, 아우, 아우. 아우!
아! 부풀어 올랐어! 아, 나 못 보겠어요. 얘 머리가 부풀어 올라. 아, 미안해. 근데 덜 잘렸잖아. 어, 얘 왜 이렇게 부풀어 오르는 거예요? 미안하다. 미안하다. 아! 어, 어, 어,
뚱뚜네메탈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아, 아, 나 못 보겠어.
인간이 이렇게 잔인합니다.
못 보겠어. 못 보겠어요. 못 보겠어요. 와, 어떡해. 어, 어, 지금 얘 보여줄까? 어, 지금 얘 보여줄까요? 이렇게 올라와 있다니까. 어, 그, 근데 간 것 같다. <clears throat> 아, 문어, 문어 사망 시간. 대왕 문어 사망 시간 두 시 삼십일 분 가셨습니다. 어? 아니, 미안하잖아, 우리 다들. 근데, 근데 얘 왜 이렇게,
뚱뚜네메탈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 바락바락 치대야 됨.
아니, 근데 얘 왜 이렇게, 이게 머리랑 다리가 썰렸는데 힘이 세요? 왜? 이상하다. 아우. 아, 아니, 어떻게 더 뭔데. 응? 박박, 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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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. 아, 박박 다 했다. 이렇게 하나씩 잘라서 할게요. 자, 호롱구이 맞나? 여튼 내가 생각하는. 자, 오, 어, 안 썰리는데? 아우, 썰리기까지 너무 힘들다. 아우. 어, 근데, 어, 어? 이걸 이렇게 찍어야 되겠다.
뚱뚜네 하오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 손조심.
Yes, 조심. 보여요?
뚱뚜네 하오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 뚱뚜는 그냥 쇼떨이 사먹어라.
그냥 늙은 뚱뚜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 건조된 오징어 다리도 구우면 오그라들어요 선생님.
아, 아, 아니 근데 이렇게 움직여. 안 보이나? 지금 타닥타닥 익혀지는 소리 보여드릴까요? 사람은 <laughs> 도구를 써야 된다. 자, 사람 도구를 써서 이렇게 익혀줍니다. 호롱구이. 지금 와! 불씨 날리는데?